무지개 의자에 앉아서 찍으면 되나?
여기서?
어, 좀
뭘 찍는다고?
같이?
응.
사진을 찍어?
어.
얘 무지개 의자.
우리가 찍어줄게.
같이?
둘이 다정하게.
어, 아까 호적고사 때 서로 사진이 한 장도 없다고 하셨었는데.
어색한데.
아이고, 다리야. 참나, 이게.
둘이 친해 보여?
뭔 짓이야, 이게. <laughs> 참나, 이게.
엄마 팔짱이라도 껴봐.
어? 팔짱을 어떻게 끼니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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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이.
어, 좋네, 좋네. 좋습니다. 하트. 하트.
됐어.
됐어.
됐어?
다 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촬영이 막바지구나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이제 거의 끝이구나.
그렇지. 신난 거야.
저 포즈 취해서 저기 앞에서 찍어.
저기는
저기 남매야?
저기 남매 아닌 거야.
저 부부 아니야?
그래, 이거 부부 사진 같아.
남매든 부부든.
아.
아, 죽겠네, 정말. 왜 십 년 만에 사진 찍는 거야? 마주 보는 거 되게 어색하지? 야, 감, 잠깐 마주 볼 때도 찍어. 일 초 마주 볼 때 그때 찍어. 그 순간 찍으라고.
네, 하나, 둘, 셋.
어떡해.
우리 맞춰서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에 맞춰서 마주봐. 하나, 둘, 셋, 둘, 셋. 됐어.
아, 죽겠네, 정말.
지금 생각해보니까 추억들이 어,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오빠는 열심히 일만 했었던 것 같고.
별들에게 물어봐. 오, 귀여워라.
구십오 MBC 코미디 대상 이경규.
워낙 바빠가지고 집에 별로 안 있었던 것 같아요. 별 있을 시간이 없었죠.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.
아, 못난 오빠죠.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보고 있겠지. 내 연락을 해줘야 되는데 정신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뒤를 못 돌아본 것 같아요. 안 아파?
나?
어.
아, 여기저기 다 아프지.
<laughs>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오빠가 한다고?
어.
난생 처음 요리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야, 니네 엄마가 나 오 년 동안 요리해줬는데? 미치겠네, 이거.
왜 이렇게 잘해?
어, 왜 이렇게 잘한 거야, 나 이거?
재밌어. 되게 뿌듯하고 오늘 되게 행복한 날인 것 같아요.
호적메이트에게 감사드리고요.